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17일 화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0장, 420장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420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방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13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13장, 구약성경 384면, 384면 사사기 13장 1절로 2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3장입니다. 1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호와의 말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여인에게 말씀하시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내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 여기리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림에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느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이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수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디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사사기 13장부터 16장까지, 13장, 14장, 15장, 16장까지 말씀, 삼손 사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손에 대한 이야기. 사사시대의 특징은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시대가 사사시대의 특징인데요. 꼭 사사시대만이 아니라 오늘 나는 어떤가, 나도 내 의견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닌가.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읽으면서도 내 소견대로 살아가는 모습은 아닌지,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다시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다. 블레셋 사람의 손에 의해 40년 동안 압제를 받은 거지요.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일제 침략 36년이라고 하는 시간, 그 시간 때문에 얼마나 많은 민족의 아픔들, 여전히 반일 감정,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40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를 받았다. 2절 말씀에 보면 소라 땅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해서 출산하지 못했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소라 땅은 예루살렘에서 서쪽 방향으로 한 30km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단지파 중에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 아내가 임신하지 못했는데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수태고지를 한 거지요. 그래서 너는 포도주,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40년 동안 압제를 당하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이 한 아이를 준비시켜서 잉태케 하고 또 출산도 해야지 되고 또 언제 자라야 되겠습니까? 그가 블레셋 사람에서 구원하기 시작한다. 특히 민수기 6장에 있는 나실인에 관한 법을 보면 나실인, 서원한 사람들은 독주 이에도 포도주를 포함해서 포도와 연관된 음식은 먹지 말아야 됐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 했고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근데 마노아의 아내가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들은 요구사항 세 가지가 이 나실인의 법에 관한 것으로 다 언급되어져 있는 거지요. 이 규정은 삼손의 엄마가 될 여인에게 주어진 규정이지요. 그래서 이 마노의 아내가 남편에게 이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와 같아서, 그리고 하여튼 누군지는 모르는데 하나님의 사자 같은 분이 와서 말씀하는데 임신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사자와 있었던 이야기들을 이야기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가만히 듣고 있을 수가 없어서 남편에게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알리게 되어진 거지요. 그래서 누군지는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호칭을 하는데 모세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사람들, 선지자에게 붙이는 호칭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부터 들은 대로 남편에게 다 전하지요. 그래서 남편의 반응이 어떠한가? 남편의 반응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면서 태어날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알고자 했던 거지요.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여인이 밭에 앉아 있을 때에 임했다. 근데 남편 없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또 임하게 되어진 거지요. 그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아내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다. 마노아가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묻지요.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입니까? 내가 그로다. 이제 당신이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 이르기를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섬겨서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건 먹지 말고 명령한 것 다 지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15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면 이 마노아는 지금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하옵나니 우리에게 머무르라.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겠다. 여호와의 사자가 내가 머무를 수는 있지만 음식은 먹지 않겠다. 번제를 드리려고 한다면 여호와께 드리라. 사자는 나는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일 뿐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요. 번제는 하나님께 드리라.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마노아가 사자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19절에서 23절을 보면 이 마노아 부부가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하나님께 드리라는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들은 마노아가 염소 새끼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립니다. 이적이 일어났지요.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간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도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마노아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여호와의 사자대로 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들이 볼 때는 이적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지요. 이제 마노아 부부가 그제서야 아, 여호와의 사자였다. 그러면서 아내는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마노아가 아내에게 이야기하는 거지요. 아내가 이야기합니다. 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셨다면 이 번제를 받지 않았을 것이고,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일들 보이지도 아니했을 것이고 말씀도 우리에게 하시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니까 우리에게 이야기한 분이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을 봤으니까 이제 죽을 것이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모습인데 24절, 25절 말씀을 보면 드디어 삼손이 탄생하게 되어진 거지요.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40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사사를 세우는데 임신하지 못하는 가정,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가정, 그 가정을 택하시고 수태고지를 하고 아이가 태어나고 자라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삼손이 등장하기 전에 이스라엘이 블레셋으로부터 40년 동안 원인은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이 지금 압제를 받고 있음에도 40년 동안 압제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있었던 모습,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삼손을 보내시는 이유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이 마노아 가정에게 요구하시는 것, 나실인의 삶의 모습, 거룩함, 삼손에게뿐만 아니라 이 삼손의 부모에게도, 특히 엄마에게 나실인의 삶의 규정을 요구하는 모습을 볼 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들, 자녀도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뿐만 아니라 부모 역시 세상 사람들과 자녀를 다르게 기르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성결한 삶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평화롭든지 또는 압제를 당하고 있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40년 동안 압제를 당하고 있으면서도 부르짖었다는 내용이 없잖아요. 악을 행하고 40년 압제. 그러는데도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삼손사사의 등장에 대해서 수태고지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 은혜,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성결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찬송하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합니다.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하신 말씀처럼 잉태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시대에서 어떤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신